건강한 습관이 당신의 몸을 살린다. 지금 제 옆에는 하랑한의원의 용한 한의사 박용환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요.
네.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네네.
점심을 너무 짜게 먹었나 봐요.
아, 그러시구나.
네.
음식을 너무 짜게 먹으면 물도 많이 먹히지만 어, 특히 한국인의 식습관 중에서 어, 전 세계 오이시디 권장 양, 권장에서 하는 어, 소금 섭취량의 한 세 배 정도를 한국인이 매일마다 먹고 있다고 그러죠.
네. 세 배요?
네, 그래서 실제로 짜게 먹는 식습관이 조금 문제가 되고 있긴 합니다.
네, 저는 점심에 김치찌개를 먹었거든요.
네.
김치에도 많은 염분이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어, 나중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짜게 먹는 식습관을 고치는 아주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가 국, 찌개, 탕을 약간 줄여서 드시거나 어, 어떤 질환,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잠시 한 몇 년 동안 멀리 하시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왜냐하면 이 뜨거운 음식 중에 특히 얼큰한 맛이 나는 음식들은요, 대부분 다 소금을 조금 지나치게 넣는 음, 그런 요리를 할 수밖에 없는 어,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짠 음식을 피하는 방법 중에 어, 하나가 식사를 하실 때 국, 찌개, 탕을 조금 멀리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음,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짜게 먹는다면 나중에는 어떤 병이 걸리게 되나요?
네. 이 소금의 어떤 이 성분 때문에 삼투압이라 보통 부르죠. 그 조금 더 복잡한 이론으로 칼륨, 나트륨 펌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 너무 전문적인 것은 일단 참고만 하시고요.
네. 네.
어, 소금이 혈관과의 어떤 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어, 사람 몸의 체액 자체가 굉장히 탁해지고 그러면서 몸이 붓게 되고 또 어, 혈관 내에 쌓이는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되어서 혈관 자체를 부식시키거나 예, 말 그대로 혈관의 탄력성을 떨어뜨리죠.
음. 네. 네.
그리고 혈액 내의 어떤 물질들을 어, 굳게 만들어서 자꾸 이제 침착을 시키게 만드는 결과로 인해서 어, 결론적으로 혈액순환을 방해시키는 어, 결과를 맞게 됩니다.
음. 네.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니까 어, 혈액이 자꾸 막히게 되면 압력이 높아지겠죠.
네.
그러니까 고혈압도 생길 거고요. 말초 부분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말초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 그것이 더 심해져서 어, 손끝 발끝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시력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하는 경우가 생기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다른 여러 가지 질환 중에서 특히 위염이라든지 어, 어떤 그 우리 몸에서 혈액순환으로 생기는 많은 질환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이 소금 자체가 줄이는 것도 좋지만 평소에 식습관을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을까요?
네. 어, 소금이 혹시 식품을 알고 계세요?
네.
공산품을 알고 계세요?
식품인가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예, 현재는 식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소금은 공산품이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드물 겁니다.
네. 네. 네.
공산품이라는 것은 어, 쉽게 말하면 플라스틱 같은 그런 거죠.
네.
예를 들면 어, 화, 화공약품으로 그런 식으로 분류가 되어 있었습니다.
음. 네.
어, 몇 년 전에 이제 드디어 식품으로 어, 되어서 그때부터 어, 식품에 관련한 법으로 관리를 했었는데 그 이전까지만 해도 소금은 어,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일종의 공업용 어떤 그런 식으로 분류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광물이잖아요, 소금이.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광물 같은 식으로 분류를 되어 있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소금이 질도 어, 상당히 낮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
어, 보통 우리가 정제염이라고 부르죠.
네.
어, 천일염이 아닌 정제염을 실제로 많이 먹게 되고 그런 것들이 식습관이 안 좋아서 식습관 중에서 소금을 예를 든다면 소금의 종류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고요.
네. 아. 네.
소금 자체는, 천일염 자체는 나쁜 게 아니다.
네.
어, 그렇지만 어, 정제염을 인해 가지고 소금을 우리가 현미도 좋은데 현미를 완전히 깎아 만든 백미가 몸엔 안 좋다고 하잖아요.
네.
통밀도 좋은데 어, 흰 밀가루는 안 좋다는 것처럼 소금도 어, 천일염을 간수를 빼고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만든 소금은 굉장히 몸에 좋습니다.
네. 음.
그런데 어, 그것을 완벽하게 정제해버린 정제염은 몸에 안 좋다는 것을 아시고 소금의 종류를 조금 파악해서 드시는 것이 좋겠다고 어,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소금에도 종류가 있, 있군요.
예.
네. 그럼 집에서요, 소금을 어떻게 해서 먹는 게 좋을까요?
네. 어, 저는 집집마다, 집집마다 주부님들이 맞춰주시는 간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네.
어, 저는 무작정 짜게 먹지 마라, 싱겁게 먹으라는 주의가 아니고, 어, 싱겁, 너무 싱겁게 먹어서도 사람 몸에 질환들이 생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싱겁게가 아니라, 그리고 지나치게 짜게가 아니라 적당하게 간을 맞춰서 드시는데, 어, 그 간 자체가 요즘 이제 상향 조정되어서 짜게 드시는 경우가 많은 거죠.
네. 네.
그런 거를 잘 못 맞추시는 경우에는 염도계라는 게 있습니다.
염도계.
예, 어, 어떤 그 기계처럼, 볼펜처럼 생긴 주둥이를 국이나 어, 이런 곳에다 집어넣게 되면 염분이 몇 퍼센트인지를 표시해주는 염도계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네.
예, 그런 것들을 쓰시게 되면 요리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조금 덜 짜게 먹는 거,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지금까지 하랑한의원의 박용환 원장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네.